성남문화원이 성남의 역사와 문화 등 다양한 우리 고장 이야기를 온라인 영상물로 제작해 선보입니다. 학교와 기관 등에서 교육 자료로 활용할 수 있게 할 계획입니다. 이유라 기자가 전합니다.
자라나는 청소년들에게 성남의 역사를 알리기 위해 시작한 성남문화원의 내 고장 바로알기 사업. 문화해설사들이 직접 학교를 찾아다니며 강연을 열어왔습니다. 하지만 올해는 코로나19 여파로 찾아가는 수업이 어려워지면서 성남문화원이 온라인 교육물 제작에 나섰습니다.
처음 성남 땅이 황무지였다가 깨어나게 되는데 모란개척단이라고 하는 청년 50명으로 구성된 단체가 생깁니다. 1961년에 생겨서 올해 60주년 됐죠.
지명 유래에서부터 역사, 그리고 지역 곳곳에 얽힌 다양한 이야기까지 우리 고장 성남의 이야기를 20분 분량의 영상에 담아냈습니다. 초등학생과 중학생, 고등학생, 그리고 일반 성인을 대상으로 각각 영상을 제작한 것이 특징. 오는 9월 학교와 기관 등에서 교육자료로 활용할 수 있도록 배포하고 모든 시민이 볼 수 있게 유튜브를 통해서도 공개할 예정입니다.
직접 현장을 방문해가지고 학생들에게 내 고장 성남에 대해서 산교육을 수행해 왔습니다. 그러나 코로나19로 인해서 그러한 현장 교육을 못하고 온라인 교육으로 대신하게 되었습니다.
성남문화원은 교육 영상물 제작과 함께 성남의 역사 문화를 한 권의 책 속에 엮어낸 내 고장 성남도 새롭게 발간해 선보입니다. ABN뉴스 이유라입니다.